하이로 사크티비의 사과.
하이로 크림입니다.
저희가 지금 왜 이렇게 벅차게 하냐면은 저희가 산을 올라와 풍경을 보 되게 이쁘죠? 자, 저희는 이제 다른 건 유명한데 지금 여기가 바로 다음 산이거든요. 여기는 뭐 호수나 그런 건 없는데 산이 되게 가팔라요. 여기도 가팔랐는데 저보고
제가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가락이 나와버렸네.
풍경 찍고 싶으시면 풍경 찍으셔도 돼요.
예, 예, 예.
여기 되게 가팔라요.
소리도 하고.
신기합니다.
이만큼 떨어져서 가야 당신들이 같이 프레임에 나와요.
여기 폭포 있어요.
아, 그건 아직 폭포 아니고요. 계곡물.
몰라요. 일단 폭포예요.
한 십 분 정도 더 가면 일단 첫 번째 비선 폭포가 나옵니다.
진짜요? 폭포가 몇 개 있는 거예요?
네. 일단 볼만한 이름 난 건 두 개 정도?
그럼 저희가 두 개를 보러 갈게요.
야. 사과크림은 등산 처음이죠?
이렇게 등산을 많이 이런 산은 산은 처음.
그치? 그쵸? 제대로 등산하는 건 처음이에요.
여의도에 있는 낙엽산 한번 등산해본다고 하면 엄청 많죠.
그쵸?
근데 이런 산은 처음 것 같아요. 조심하세요.
네.
조심하세요.
저기 한번 보세요. 진짜 폭포가 알 폭포 계곡물이 한 번에 보입니다.
나 해보면 있어요.
와, 너무 예쁘다.
왠지 정말 때린다.
난 특히 나, 이 단풍이 너무 예뻐요.
일단
냄새를 맡고 싶은데 나무 냄새 코가 막혔어요.
어, 엄청 예쁘다.
우와!
우리는 해외에서도
진짜
어.
소리가 나.
빨리 와, 빨리 와. 이렇게 많다고.
그거 해보시죠.
나무 나가고 나무 필요했어요.
맞아요. 사과 말대로 낙엽이 예쁘긴 한데 바닥에서 미끄러울 수 있어.
나무는 몰라요.
아름다운 산. 쓰레기를 버리면 안 돼요.
인데요.
뭐 다락방이 맞아요.
옛날에 그런 썰이 있었어요.
저희가 팬명칭은 방금 정했는데 왠지 파이가 괜찮은 것 같아요. 왜 이유는요. 사과와 크림으로 만드는 음식이 뭐가 있을까 하면 역시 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부터 파이 여러분들 할 테니까
우리들을 담아주세요.
저희가 방금 먹어줄 건데 조심조심.
나도 나무까지 들고 가고 싶어.
예. 아니, 제가 촬영을 곧잘 해봤잖아요. 그래도 스키장에서도 해보고 했는데 난이도 상위 오늘이네요.
여태까지 찍은 여태까지 찍은 것 중에 여기가 제일 어려워요.
프레임이 바바바바바 흔들리고. 어려워요. 예쁘긴 예쁜데 어려워요.
마을 구간인데? 정말 마을 구간이야 완전. 흔들려 심지어. 밑거리가 뒤로 끌어지면 다리 때리 밖에.
깨 깨.
무슨 벌레야? 진짜 거예요? 어, 예민해.
네.
아, 아니.
엄마 기가 막히게 시작했어.
고도의 차이가 왔다 이건가?
좀만 쉬었다 가자.
나의 아드레날린은 분신이다.
공룡폭포에 갔는데 크림아, 소감 한마디. 놀라지 마. 말할 기분이 아니야. 너무 힘들어. 아, 지금 뭐 하고 계시다가 별명이
거기를 못 봐가지고.
홍보들은 약수터가 있는 것 같은데 약수터 한번 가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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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나왔으니까 좋은 거 아니야?
자, 지금 약수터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길이 맞나요?
아까부터 영 점 오 킬로미터를 왔어요.
힘내자! 화이팅!
화이팅!
정말 왜 이렇게 빨라?
잠시 쉬었다 갈까요?
아니, 자, 저희가 힘들어가지고 못 찍고 있거든요.
까면서 자르면서
거의 다 왔어요. 여기 역사도 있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고개 숙인 이 크림.
생크림, 생크림이 생크림. 생크림이다. 와, 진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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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떠나봅시다.
생크림이 싸. 녹을 것 같아요. 생크림이야. 아, 지금 크림에 지쳐가지고 정신, 저도 정신은 못 차리고 있지만 힘들어요.
너무 쉬면 못 가.
저기, 여기 정상 아닌가?
어마무지한 억새 군락지네요.
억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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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새. 억새가 없어요.
<laughs> 억수로 힘들었어. 억새 보러 오는 길이.
정복 당한 것 같아요. 힘들어요.
소감은 힘들어요.
힘들어서 말을 못하겠어. 크림이 저기. 엄마, 아저씨, 소금파이. 어, 못하겠어. 그러면은 풍경 타임. 아, 고생 끝에 낙이 오긴 하는데 고생이 더 커요.
와, 진짜 대단하다. 유.
자, 여기 한번 따라와 보세요. 억새를 보니까 그래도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모는 소감, 이모의 소감.
억새가 예쁘긴 진짜. 오길 잘했다.
그러면은 이모부한테도 이따가 소감을 물어보고요. 혹시 파이 여러분들은 어땠나요? 댓글로 써주세요. 네, 그렇군요. 자, 그럼 이모부한테 소감을. 파이 여러분들한테 소감을 한번 써주세요.
두 번 다시 오지 마세요.
여기 일 년만 쓰는 편지가 있는데 이게 뭘까요? 나에게 쓰는 편지? 이거 혹시 집으로 오는 것만 쓰고 싶네요. 크림아, 크림아, 파이 여러분들한테 소감 다시 한 번만 해줘. 못하겠어. 힘들어. 이게 끝인가 봐요. 자, 그러면 저희 이따가, 뭐, 이따가 뭐, 저희 뭐예요?
하산에서 멋진 카페를 갈 예정이에요.
그러면은 카, 멋진 카페에서 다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봐요.
여기 서 있어봐. 서 있어봐. 앞에 봐. 어, 하나. 내려와 조심해. 뻘 깨져.
가자.
야, 내 거 봐.
나 이거 하고 있잖아.
거꾸로 해야 돼? 그걸?
말하지 말아봐.
엄마.